케이블, 충전기, 보조배터리 때문에 가방이 엉망진창이었다면 이제 걱정 마세요. 탐탁 T 십이 멀티 파우치 하나면 깔끔하게 정리 끝. 넉넉한 수납 공간은 기본, 다양한 색상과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췄답니다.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, 탐탁 T 십이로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. 넉넉한 수납 공간에 다양한 아이티 기기를 쏙쏙 여러 색상으로 개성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. 휴대성도 좋아서 언제 어디든 오케이. 튼튼한 내구성은 기본이겠죠? 케이블 지옥에서 탈출하고 싶다면, 깔끔한 디지털 정리를 원한다면 T 십이를 선택하세요. 출장이나 여행 갈 때 짐 싸기 정말 번거롭잖아요. 탐탁 T 십이 덕분에 짐 싸는 시간이 확 줄었어요. 여러 파우치 쓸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충분하거든요. 특히 안쪽에 있는 쿠션 덕분에 기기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좋아요. 디지털 기기를 많이 쓰는 분이라면 정말 후회 없을 거예요. 예전엔 케이블 찾느라 시간 낭비했는데 이제는 탐탁 T 십이 덕분에 깔끔하게 정리하고 바로바로 찾아서 쓸 수 있어요. 가볍고 튼튼해서 매일 들고 다녀도 부담 없고 색상도 다양해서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.